집에서 내보내진 강아지 한 마리. 며칠이 지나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강아지가 머무는 곳은 자신이 살던 집의 대문 앞이었습니다. 강아지를 놀라게 하지 않기 위해 구조자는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강아지의 눈은 여전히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합니다. 불안한 눈빛. 하지만 아직은 사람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은 듯합니다. 구조자는 말을 아끼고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강아지를 쓰다듬습니다. 작은 진심이 전해지기를 바라며 서서히 마음을 열어봅니다. 구조자는 안심한 강아지를 조심스럽게 안아들었습니다. 마침내 녀석을 구조하는 순간입니다. 깨끗한 목욕으로 하얀 털을 되찾는 아이. 회색빛 먼지 속에 감춰져 있던 본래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하는 목욕과 정성스레 빗어주는 손길에 강아지도 조금은 편안해 보입니다. 길게 자란 발톱 털도 하나하나 손질해줍니다. 뽀얗고 뽀송뽀송한 모습이 드러납니다. 녀석도 오랜만에 누군가 챙겨준다는 게 행복한 모양이네요. 진료대에 올라온 작은 몸. 수의사는 피부 상태, 잇몸색, 천까지 차근차근 확인합니다. 꼼꼼히 귀 청소도 하며 새로운 보호자를 만날 준비를 합니다. 피검사도 진행한 결과 다행히 큰 이상 없이 건강한 상태. 이제 이 아이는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새 집에서 처음 먹는 맛있는 밥, 한 입, 또 한 입. 입가에 번지는 미소처럼 행복이 느껴집니다. 느긋하게 방안을 거닐다가 조용한 오후의 햇살 속에 편히 누운 강아지. 이제야 진짜 쉼이 찾아온 순간입니다.